아버지 하나님, 오늘 빛나는 새벽별교회에서 에벤에셀 방송 아버지 하나님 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존귀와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우리 정현숙 대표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에벤에셀 방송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찬양과 메시지와 설교와 특송과 worship을 위해서 아버지 귀한 섬김을 하여 주신 모든 선교사님과 목사님들 위해 아버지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임재하시고 운행하여 주옵소서. 은혜스러운 가운데, 은혜 가운데 마지막 시간까지 잘 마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에벤에셀 방송이 시작은 미약하나 날로 아버지 창대해져서 사마리아 땅끝까지 에벤에셀 방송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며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